Easy go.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은비탄 투척! 사라지지 in the flash. 지연탄 갑니다. 예.
깨벼가리 클. 뭐야, 얘네 올, 올비 아니야 이거?
B 지역에 적들이 모여있대요.
야, 필 살 때 하나 필이야. 필 다운.
왼쪽.
어디야?
아웃코스 아니야? 아웃코스 왼쪽. 나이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현 점! 이현! 오, 제법인데.
아, 이 새끼가 갔어? 이 새끼 못 믿어온데?
수류탄 선물 갑니다.
쌀방 먹었어. 어, 깜짝이야. 우리 팀이네, 씨. 적배 둘이다 이거.
와, 얘도 쌀적.
봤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멍성멍 피칠.
와우.
어, 꼈어. 어, 꼈어.
필동.
아, 피 오십, 피 오십, 피 오십 매겨.
수류탄 투척. 좋아해는 나만을 I want you.
준호가 피 오십.
폭을 이렇게
기다려봐. 폭 하나 넣어줄게.
뺀 거 같은데.
뺐어?
어, 뺐어. 예전 폭을 까야 되지.
아, 아까 깠어야 되는데 이거 안 맞았지?
아, 뭐야, 뒷길.
유리탄 발사. 오,
그 엘저 에부대에서 넘어온 거야. 베이스에서 튀어나온.
와, 여기 있냐?
에이, 예전 하나.
와, 이쪽 개쓰레기야. 주지마.
이거 A, A 지른다, A 지른다. P, A 지른다, P.
아, 이거 B방도.
이거 내리막 하나 있었어요.
뭐야, 또 뺐어? 오, 둘. 필다운, 필다운. 오.
아니, 잘 쏘는데?
임마 피방에 있어.
이게 안 좋을 수가 있어, 이런 개사기 총이? 이게 안 좋을 수가 있어?
난 모르겠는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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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션 뭐야, 피설 때.
아하.
우리 지금 A 지르고 있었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스나야? 반응이 좀 느린데?
나이스.
<laughs>
와우.
해체됐습니다.
예전에 쌍무통.
한번 둘 보였어.
애샷 하나 다운. 애샷 하나 더 다운.
나이스. 어, 또 삐, 삐었다, 삐었다, 삐, 삐, 삐.
애샷 하나 더 다운.
삐 하나.
어, B에서 느낌.
삐롱 컬.
비지역으로 같이 가요.
살려줘, 빼보내지.
아이고! 조졌다.
야. <laughs> 어, 이거 뒤 채운다. 울베, 울베, 울베 팔십육. 나이스. 나이스. 예스나.
예전 하나, 우유통.
대문 비방, 비방, 비방 하나, 비방 하나.
아, 씨발, 이거 존나 보고 간다고? 아니네? 한마. 이거, 에롱 둘. 둘 더, 에롱 둘 더, 에롱 둘 더. 하나 더, 필짜리 하나. 우유통 하나. 다운.
예전 나이스. 라스트 몰라요. 스나?
길인가?
내리막 다리.
비방이었는데 지금
나이스.
확인.
아,
목욕탕이야?
어, 못 거기 여자
목욕탕 다운이야.
아야.
아이고,
A A 라플 하나, A 설대 라플 하나에
센스나. 적, 적 센스나.
센 들어가 볼래? 아이고, A 라플 사십이야.
어디야?
아이고.
깨벽 필.
애션 내려온다. 애션 내려온다. 애션 뒤 뒤 뒤 뒤 뒤.
깨벽 필. 스나. 센인 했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음, 쟤 바본가? <laughs> 이걸 이걸 체크 안 해?
홍구 안 보이냐 이거?
아, 잡을 것 같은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당근인가? 당근 당근이가 와 이렇게
예, 형님 접니다. 저 저예요. 예, 저예요. 아, 깨끼 형, 형, 형이 형 받을래?
아 이거 리베 맞출게. 이술 에이들 봐봐.
됐다.
어. 책방 하나 들어왔다.
에롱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에롱 하나 다운.
될 뻔했다.
이렇게
책방 하나 더, 책방 하나 더, 책방 하나 피 사십, 피 사십. 라플 피 사십이야.
형님, 삐롱 수나예요. 잡아주세요. 이분들 저 껴있어요. 개 같은 년. 지금? 어, 까, 맞다, 맞다. 어디 몰라요?
어, 하나 빠졌다.
야, 돌았다, 돌았다.
기다려봐.
적배,
요건
피 사십이다. 피 사십이다.
아, 나리 삐롱
어디?
이렇게 체킹해서 다 체킹하네.
여긴데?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하나도 안 넘어간 것 같은데? 어.
책방 들어온다.
에롱 하나 있다. 이거 에롱 하나 있다. 쌍문 쌍문.
아, 책방 피 사십.
다운. 일단 일단 하나 더. 샷건 샷건이다. 어.
더블 킬.
피셔, 피셔.
이거 왜 이렇게 아파?
피셔 필. 피셔 피 딱일이야.
백인데 누가 보였나?
맛있게 먹게 형님.
피셔 피셔 피셔.
도망갔어, 이 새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다들 조심해.
참 많아?
아, 헤드 진짜 좋다. 이렇게 둘이었어.
까불지마. 피 사, 피 사십 이하. 피 삼십칠이다.
어, 아직 들어온 거 들어왔어. 빠졌다, 빠졌다. 노팔 한데? 아니, 아직 안 들어왔어. 아직 안 들어왔어. 나 째고 있어. 나 에이엔알이야. 나가지 말지.
아, 그래? 그 까불지 마. 필 에이구.
어, 나이스. 필 하나 살아있어.
버릴게요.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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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방 쌀방 하나, 쌀방 하나. 올라. 개구 같다. 개구 쪽 돌자 이거. 개구야 이거. 얘 개구 개구 개구. 예.
베란다 가는 거.
어, 베란다 갔다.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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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리벤지 샷. 성공.
수고했어.
어, 감사합니다. 예.
나 없을걸?
없네. 에롱. 아, B롱. B 오른쪽.
오른쪽. 날개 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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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문.
B롱 스나 필.
갈문 다운 갈문 다운.
B롱 스나 피 이십육이다. B 오른쪽 스나거든? 아직 안 나왔어, 오른쪽에서.
좀 안전하게 보나 보다.
사운드. 어, 우리가 내려온 거구나. 피 사십삼, 에방 피 사십삼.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뒤치 온다, 뒤치 온다, 뒤치 온다.
왼손.
아, 이러고 있다고?
나이스. 이 방은 안 오지?
민석아. 아침에 피 사십삼.
어, 나이스. 피사십사.
피 사십삼 얘 예방이었어.
여보세요.
잠시만요.
오케이, 쓰십시오.
중요한 순간인가?
지금 세이브 중에 일 대일이야. 와, 나이스인데?
아, 나이스인데.
이겼다.
사십 초.
어, 이겼어.
리벤지 샷.
수고했어. Thank you. 와, 예부대폭 날라왔다.
은비탄 투척. 어서 왔니? Come my way.
예전 하나 다운.
A 지역으로 같이 가면 재밌겠다. 그쵸? 유리탄 투척. 못 피할걸요?
하나 더 다운.
너 정말 A 지역으로 같이 가면 재밌겠다.
예전 하나 더 다운.
뭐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얘 B 보는 애일 건데.
수류탄 투척. 불타오른다.
어, B 안에 있다. B숏.
어, 총갈 중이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정면 클.
삐 입구 들어온다. 삐 입구 들어왔다.
삼십박 빠졌다.
수류탄 투척!
아이고.
이제 간다.
정면 하나. 아, 뭐야. 아, 씨, 삐부했네.
B 들어오면 말, A 들어오면 말해줘. 댓글이 있을게.
음. 근데 이거 쇼딩 껴있는 거 모르긴 한데 정면 클이거든 일단. 정면 둘. 왼벽 하나에 쇼다 빠지는 모션. 정면 하나 다운, 하나 더 다운.
방금 어떻게 하셨어요? 유리탄 발사! 수류탄! 스피드하게 날아간다!
갈문 다운. 나 피 없어서 예방 빠질게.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비지역으로 깡총깡총! 유리탄 발사! 오, 크게 터진다! 비지역으로 깡총깡총!
실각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울배 하나, 불배 하나.
응.
불배 조심.
삼거리로, 삼거리로 빠졌어. 아이고.
미션 성공.
개꿀인데?
레드팀 승리.
<laughs> 어, 맛있다.
수류탄 투척!
이폭 두 개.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끝나고 나 정신 좀 받고 올게. 아, 나 이거 정리하느라. 야, 패스, 패스.
하영이는 에이치디야.
패스 다운.
그렇게 한번 해보지 뭐.
머리, 머리 필, 머리 둘. 둘 다 다운. 아, 하나, 원호카, 원호카 다운. 아, 빠졌다, 빠졌다. 다운. 아, 씨발, 얘, 얘 몰라.
프로미스나인 투척. 여러분 사랑합니다. 수류탄 선물 갑니다.
쌍문 둘 다운이거든요? 쌍문 사운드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우리 쌍문?
제가 잘못 들은 걸 수도 있어요.
아, 내가, 내가 쌍문 줄게.
네.
쌍문, 쌍문, 쌍문 있다.
나이스.
나 쌍문 쓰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이러면 또 언더 못 오는데. 아씨. 에이, 들어온 거 조심. 방박 하나. 언더 하나. 철미, 철미, 철미 다운.
어, 나이스.
방 하나. 아, 아, 내리막. 아, 있, 있네. 씨발, 이 새끼 뭐해?
아, 됐네.
방에 내리막. 방에 내리막. 피살 때도, 피살 때도. 하나만 잡아라. 하나만 잡아. 아이고. 나이스. 하나 더, 피살 때 하나 더. 피살 때 하나. 하나 내리막이었어. 존나 빨리 질렀네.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뭐야, 이거.
아, 건져줄 거야.
스나 어디였어요? 삐스나요?
어, 삐스나야.
일 밀리미터.
아니, 저 근데 앉아있다가.
팔이다. 위로 갔다. 뭐야? 삐롱스나구나.
천막이 하나 있었는데.
삐롱스나 삐 박스나랑. 박스나 가보긴 했는데. 계단? 이거 센도 있을 건데.
A 컷. A 컷. A 먹었어? 좀 멀어요.
좀 멀어요. 좀 멀어요.
애쇼.
네.
존나 멀어, 우리.
네, 이제 센.
센으로 밀어줘도 되겠다.
안 보여요, 애들?
네.
어, 없어. 뒤치 없는데, 이거?
그렇다.
나이스.
아유, 부셨다, 부셨다.
어, 데모, 데모.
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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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이스. 와, 샷발 뭐야?
미션 성공.
뭐야, 뭐야?
이걸, 이걸 우리가 해주는구나.